이, 니네 얼굴 엄청 부었어.
울어서?
어. 저거 찍고 있다, 야.
나 슬퍼. 너 찍을 기운 없어.
괜찮을 거야. 코코 몇 살이라고?
열여섯 살.
그럼 야, 초과됐다, 이미. 니네. 아니, 그러니까 평균 수명 초과 아니야?
야, 너 말 잘해라.
네가 평균 수명을 알아?
아, 아,
<laughs>
야, 네가 평균 수명을 아냐고.
장수, 장수, 장수.
이내야, 촬영하기 전에 울면 안 돼. 우리 사진 찍으러 왔어요. 다 시커먼 옷을 입었는데 그래서 제가 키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.
단장 중.
준비됐어? 너는 준비 다 했어, 유림아?
어떻게 촬영하고 싶은 거 있어요? <laughs> 근데 솔직히 흑백이 또 예쁜 옷이긴 해. 그 마지막에.
그래, 맞아.
저희가요?
응.
응.
아, 그냥 언니가 보기에 괜찮은 걸로 찍어주세요.
이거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사진 저렇게 풀로 하는 게 좋아. 사진 보내주면은 이따 얘기해.
빵 먹었어? 이거 제가 금요일에 회사에서 청소하고 받은 빵이에요. 친구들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.
오늘 왜 이렇게 쭈뼛쭈뼛거려? 이렇게. 나 여기.
자, 이제 이걸 주워야 돼요. <laughs> 자, 열심히 주우세요, 여러분. 어쩜 이렇게 어색할 수가 있을까?
네, 편하게 웃으시면 돼요. 오케이. 아이, 좋습니다.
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. 군산찜.
얘네 뭐, 뭐.
이네.
통영 그 애기들은 먹을 수 있나?
슬픈 이네예요. 촬영하고 코코 병원 가기로 했대요.
그래도? 못 살 것 같아.
괜찮을 거야.
야, 내줘라. 야, 저 앞에 하나만한.
우리는 뭐 먹지? 뭐 먹으러 왔지? 요거 해물찜.
아, 뭐? 그래. 거기가 길어서 앞에 못 하나만.
해물찜 시켰어요. 맛있겠다. 완전 배고파 지금.
이렇게
아, 대박 나왔어요.
주마켓은
그만 찍으세요.
야, 냄새가 맵네. 해주셔도 돼요.
주말에도 오는데 삼이랑 십일번가.
대박.
엄마 내가 주소 보냈어.
난 약간 오징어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아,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오, 대박.
양내장 맛있잖아. 술안주가
말을 해야지 지금.
술안주가 됐겠지. 가면은 오늘 안 하고
어때?
맛있게 매워.
그래 안
난 안 매워.
그치, 안 맵지?
응.
나다.
밥 두 개 볶아주세요.
볶음밥이지. 볶음밥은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
와, 완전 이렇게 됐어, 누룽지. 다시, 다시.
집에 가는 길에 제 친구가 애기 장난감 중고로 구입했다고 해서 강서구까지 장난감을 받으러 왔어요.
심지어?
그리고 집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. 잘 갔다 올게. 나 날씬해서, 날씬해서 두고 보자. 그리고 호출. 아, 열어주셨다. 어, 어디지? 머리가, 앞머리가 안 자라는 것 같지 않아, 나?
아니야, 잘했어. 옛날에 여기 있었어.
아, 그래? 머리가 희한해. 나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거기서 화장실 들리면 좀 싫어.
나도.
<laughs> 너 그 표정 뭐야?
아니, 무슨 화장실을 가, 남의 집에 와가지고.
진짜 웃기겠다. 어, 애기 소리가 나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되게 무거워요.
아, 진짜요? 아, 무거워. 제가 지금 이렇게 받아서 갖고 있어요.
더 역동적인 앵글.
과연 이 장난감을 사용해서 우영이 머리가 좋아질까요? 동네 도착했는데 이네는 강아지 아파서 가고 우리는 우리는 우린 맥도날드에 왔어요. 음.
뭐 있어?
어?
말.
근데 나 원래 먹을 때 말을 잘 안 해가지고. 이게 나야. 먹을 땐 말을 안 해서. 먹는 데 집중해.
야, 진짜 햄버거 먹길 잘했다.
맛있네.
응, 토스트 안 먹고.
토스트는 좀 느끼했을 것 같아.
느꼈을 것 같아. 괜히 기분 나빴을 것 같아.
약간 이거는 약간 느끼하지만 좀 <laughs> 야, 우리 여긴 야채도 있잖아.
개운해. 응.
아, 이렇게 케첩 뿌려 먹는 게 좋아. 좋아요. 엄마, 걸려.
어머, 어머, 어머. 야, 우리 케첩 여섯 개 받을 걸 그랬어. 그래서 그 팀장님 팀장님 신경 써달라고 거기 작가가 여러 명 있다가 막 만나서 막
아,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한입거리지만 잘라 먹어야지.
자,
햄버거 다 먹고 나왔어요. <laughs> 이제 또 <laughs> 커피 마시러 가야겠죠? <laughs> 바닐라 라떼 마시고 싶은데. 자, 그럼 이제 회개하러 그만, 이만. 원래 효림이랑 같이 음료수 쉐어 안 하는데 효림이가 조금 먹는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벤티를 같이 시켜봤어요. 자, 그럼 아까 촬영한 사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하- 좀 하얀 종인데 여기가 너무 없다. 여기에가 없다. 이건 어때?
갑자기 커피 마셨는데 좀 잠 오는 느낌은 뭐지?
갑자기 따뜻한 데 와서 그런가 봐.
그런가? 그래도 괜찮네. 지금 사진을 고르고 고르다가 <laughs> 이런 그림도 그리고 이건 효림이의 글씨예요. 안녕하세요. 써니사이드예요. 제가 브이로그 시작할 때 주변에서 먹방으로 찍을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었어요. 근데 제가 절대 아니라고 했거든요. 이번 편은 약간 먹기만 했죠. 어쨌든 어, 우정 촬영하고 사진 select한 거 종이 액자로 받았어요, 수정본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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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장 저는 선택했거든요. 혹시나 사진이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. 제가 Instagram에 사진 올려보도록 할게요. 궁금하시다면. 안녕!